안녕하세요. 핏분의 김민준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운동기구는 집에서 하시죠 이지바 세트입니다. 이 이지바 세트 같은 경우는 헬스장이든 집에서 홈트레이닝 하시는 분들이든 집에 가시면 많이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그 중에서도 핏분의 가장 좋은 점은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우리가 휴대하기도 편리하고 언제 어디서든 여행 가시는 분들이든 집에서 하시는 분들이든 가지고 다니기 편하시기 때문에 이지바 세트를 많이 찾으십니다. 그 중에서도 오늘은 밴드를 활용해서 운동을 배워볼 건데, 이 밴드도 마찬가지로 초보자, 중급자 이런 식으로 나뉘어 있기 때문에 본인에 맞게끔 밴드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두 번째 운동은 이지바 컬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지바 컬은 우리 팔 운동, 남자의 상징이죠. 남자가 가장 좋아하는 운동입니다. 이두 운동을 배워볼 건데, 이 이두 운동은 우리 팔의 볼륨을 더 키울 수 있고 우리 팔의 크기를 키울 수 있는 운동입니다. 지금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밴드를 먼저 밟아주시고요. 여기서 이지바의 좋은 점, 우리 일자바로 이두 운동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일자바로 하시게 되면 손목이 100% 무리가 가기 때문에 이지바를 많이 사용들 하세요. 그렇기 때문에 가장 손목 그립 잡는 법도 편안하고 중량도 많이 칠 수 있기 때문에 이지바를 많이 선호를 하십니다. 자세는 그대로 팔꿈치는 옆구리에 고정시키고 허리가 너무 숙여지거나 너무 뒤로 빠지거나 하지 마시고 그대로 꼿꼿이 세운 상태에서 팔꿈치 고정, 손목은 안쪽으로 말아주시면서 그대로 쭉 올려주십니다. 올릴 때 수축, 내릴 때도 수축인데 올릴 때보다 내릴 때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올릴 때보다 내릴 때를 조금 더 천천히,
쭉 천천히 천천히.
내릴 때 신장성 수축을 하셔야 합니다. 둘, 셋. 이렇게 해서 볼륨은 조금 더 계속 계속 커져갈 겁니다. 지금 펌핑감이 계속 들어오고 계신 거 보이시죠? 쭉, 쭉. 제 팔꿈치도 계속 고정이 되고 있습니다.
이렇게 해서 보시면 우리 이두만 이렇게 커지는 게 아니라 전완근 운동도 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따로 팔 운동을 많이 안 하셔도 이렇게만 해주셔도 우리 팔의 볼륨감은 더욱더 커지고 옷의 핏은 조금 더 이뻐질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은 유튜브, 카카오TV, 네이버TV, 빙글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